그리고 노숙. <laughs> 갑자기 시작부터 노숙.
맵다.
쟤네 앉았다. 아, 뭐야. 아, 우리 노숙하는데. <laughs> 첫 끼에 노숙. 밀딜. <laughs> 이 맞아? 탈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우리 뒤로 가, 앞으로 가?
언니랑 나랑 뒤로.
뒤로?
태연이랑 앞으로.
와.
태연아, 내려서 봐. 네, 아프리카에 온.
아, 야, 우리 아프리카야. <laughs> 미쳤다. 우리 아저씨를 찾아라. <laughs> 동양인 나왔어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나름 아늑한 것 같기도 하고.
에어컨만 틀어주면 딱 좋을 텐데.
근데 나름 창문 내가 열었어. 이쪽도 열어봐. 돌리면 돼. 나름 재밌는 시스템이야.
옛날 차. 아, 근데 시원하다.
아, 시원해, 이렇게 하면. 아.
아, 나 사진 개웃김. 사진조차 그 차 벽보처럼 한쪽으로 쏠림.
<laughs> 와, 이게 뭐야?
몰라, 애완동이다, 애완동이.
아, 타는 차. 와, 진짜 여기. 와, 진짜 여기 어떻게 올라온, 아.
응.
말이 안 된다고.
이렇게 생겼어. 아니, 아저씨 운전 어떻게 함?
진짜. 아, 몰라.
진짜 개빨라.
진짜, 와, 진짜. 웬만한 사람 아니면 진짜 못 오겠는데, 여기?
오지마. 인터스텔라. 흥정 실패.
응, 그니까.
<laughs> 흥정 실패 현장. 분명히 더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얘네. 비싸게 했을 것 같아.
이게 타진인 것 같고 이게 mixed 고기인 것 같아. 우왕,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맛있는데?
약간 산적이 된 기분이야. 응. 도착. Finally, we're here. 왕, 핫산네 도착. 우와, 힘들어. 도착했어. 아.
와, 우리 방이야. 이게 다 <laughs> 화장실이 두 개야? 아, 하나는 샤워?
어, 샤워.
아, 괜찮네. 습하냐?
그러니까 에어컨 잠깐 틀어놔.
어때?
아, 안 된다고.
수영장 있던데?
진짜? 해도 돼?
근데 수영복이 없잖아, 우리.
그냥 발만.
아, 발만 담그자.
보통 하라고 있는 수영장은 아닌 것 같아.
그냥 보고 가시오.
근데 놀긴 하더라, 사람들. 유튜브 보니까.
당황했군요.
그래도 고민을 했거든? 단호박 맛이야? <laughs>
단호박 맛이 제일 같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오, 이런 걸 원했어.
우와.
이게 모로코식 샐러드.
그러니까 이게 뭘까?
뭘까?
네.
<laughs> 진짜 이것 뭐예요?
리얼 이게 뭘까? <laughs> 타진.
What is this? For what?
오.
우와.
It's Turkey. Turkey.
아, 터키. 아. 와, 컵이 달라서? 아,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
모아서
히히. 후식까지. 우와. 우와, 우와. 뷔페야. 달 마르하바 즐길거리. 우리가 저걸 타고 가는 거잖아.
진짜 저걸 타고 간다고?
음.
난 낙타 꼬리가 저렇게 길지 몰랐어. 응. 그러면 이걸 입을 거면
<laughs> 아니, 괜찮아?
이거 아까 픽해놨던 이 노란색.
끌리는데? 어, 좋아. 아주 좋아.
이걸 긴팔을 입기 때문에 저는 이제 흰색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겼습니다.
아,
이상. 나 우스꽝스럽지, 솔직히 얘기해줘.
아니야.
<laughs> 나 우스꽝스럽지?
약간 우스꽝스러워.
어떡해.
Okay.
와우.
숨이 잘 안 쉬어져.
어.
잠깐만, 내 비리얼도 하셔야 돼요.
아, 비리얼.
야, 나도.
이건 내 유튜브예요.
아, 이거
<laughs>
너가 찍어주라. 나 이거 더 못하겠어. 아니지.
실성했어. <laughs> 예.
예.
갑자기 신나.
우와.
이건 8마리면 충분해. 조금 애기를.
벗겨질 것 같아요.
야, 후기 어딨어?
아니, 말 타면 원래 말 발 거는 데 없잖아.
그니까 여기 밟아야 되겠다.
떨어지면 홀랑 떨어지는 거야.
와, 우리가 사하라 한복판에 와 있다.
حبيبي come to Morocco.
<laughs>
حبيبي حبيبي come to Morocco.
예.
حبيبي
come to Morocco. 왜 왔어요? 왜 왔어요?
와, 맛있겠다.
그치? 와.
파리가 너무 많지. 맛있나요?
응. 왜 왔어?
야, 왜 왔어? 너무 좋아.
완전 해자 샐러드, 모로코 샐러드.
모로코 살라다.
파리.
아,
파리 안 나오게 찍고 싶은데.
진짜 파리가 진짜 미친 듯이 많아. 오. 오지마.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용기가 타진인가?
이게 치킨.
타진.
타진. 와.
치킨 타진.
포기한 자의 모습.
지금 소감이 어떠시죠?
제가 저저번 주에 파리에 있었거든요. 보시다시피 이제 반팔티 보이시죠? 어쩌다 보니 제가 아프리카에
그래서 막 너가 스탠스테드 얘기했지.
내가 방금
스탠스테드 얘기해서 아, 나 지금 런던이구나 하고 깼는데 여기였어.
지금 뒤에 봐봐. 뒤에 봐봐. <laughs> 여기 런던 아니야, 시우야.
여기 어디야? 오. <laughs>
그치. 에이. 우. 낙타 고마워.
강희 언니 낙타?
<laughs> 내 낙타 이쁘게 생겼어? 근데 걔 이상해.
아니, 야, 얘도 만만치 않아.
좋아해.
나 확실히 좋아해.
어. <laughs> 예쁜 사랑하세요. 아, 예쁜 사랑하세요.
찍고 있어.
의도하지 않았어.
<laughs> 야, 좋다.
나 되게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تفرتنا عمر تفرتن قاسم الدور عمو تفرتن.
나 앞에 좀 여밀게. 잠깐 이게 딱.
피로가 사라지는 기분이야.
나 약간 너무 힘들게 와가지고
응.
후회할 줄 알았거든.
응.
이걸 봐도 뭔가 후회
어.
또 미화되네.
베이스 캠프 도착. 드디어. 이게 약간 얘네 전통 간식인가? 웨하스 같은 게? 아, 그러게. Incense 냄새 난다. 와, 나름 되게 괜찮은데? 와, 딱 4개야. <laughs> 진짜 귀여움.
그러니까.
여기가 화장실.
얼음물을 만든다는 거에 대해 행복한 느끼고. 아니야, 스톱할게 계속.
카메라 앞이라 이러는 거예요.
와, 맛있겠다. 아, 이게 엄청 맛있대.
아, 진짜? 뭔데?
어, 가지.
가지.
와.
모로코 사람들 싫어하는 거 아니야?
어, 아.
모로코 식민지배 했던 데가 파리.
어, 맞아. 맞네.
맞아.
언니 이제 진짜.
Yes. 오. 와.
Meatballs and eggs.
오, 맛있겠다.
Tomato.
Delicious in Morocco language. Delicious, delicious, good.
لذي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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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Sweet. It's like mille-feuille.
밀페. 예.
Very good.
يا بابا.
아, thank you.
언니 뭘 찍고 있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그냥 찍고 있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은 새벽 1시가 넘어갔는데 몇 시간 동안 본 거지?
한 10시쯤에
어, 10시쯤.
우리 그럼 한 3시간 동안 하늘만 본 건가?
진짜. 와.
낭만 미쳤다.
유튜브가 필요 없어.
그니까 우리
아니 그 사막 3시간은 진짜 6시간.
그니까 여기서 3시간을 그냥 이렇게 너무 좋다. <laughs> 트럭에서 타기.
그러게.
예. 아프리카까지 진짜 진출했네. 까르보 불닭. 하시 아비드 스낵. 우와. 오늘의 저녁 맛있겠다. <laughs> 그리고 슬픈 시우의 이온 음료. 네.
안으로 들어갈 것 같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비라고? 잠깐만.
비가 대박이다.
뭐야?
와, 비가 이렇게 온다고? Thank you. Bye. 아, 진짜 일찍 도착했네. 너무 일찍 도착해버렸어. 어떡해. 해도 안 떴어. <laughs> 우리의 계획은 한 8시쯤 도착하는 거였는데.
치킨 시켜주겠지?
아, 지금 이 정도는 안 시켜줄 것 같은데, 6시는. 이건 무리라고 봐야지.
아니겠지?
Il n'y a pas de cigare.
No cigar.
어, 잠시 길 알려주면 돈 줘야 돼.
Il n'y a pas de pièces. Pièces, pièces.
Yes.
그 사람들이
아, hello.
좋아.
와, 좋다.
You come back for the after, no problem.
아.
Because my colleague the reception, it's come in the 9, 9, 9:30.
어, 미친. 헐, 헐.
애초에 본스가 지금 안 열어가지고 갈 수가 없다. 맥날 가볼까?
아니면은 스벅에 먹을 게 있지 않을까?
어, 스벅은 있을 듯. 우리 왜 막아놨어?
어, 그러게. 아, 저. <laughs> 자, 신디, 루시, 아, Y를 안 쓰네. 레디아, 시워. <laughs> 아, 맞아. 나 아까 이거 보고 왜 한국 그게 배경 김치찌개. 이게 뭐야? 진짜?
아니, 고추 아니라 파프리카 같아.
아, 이거.
섞인 것 같지 않아? 약간 재질이?
그러니까 이거 너 완전 희망.
피망 선정이 다 피망.
아, 난 이게 뭐야? 왜 궁둥이가 붙어있어? 호박에. 음식을 먹으러 왔어. 본스 치킨.
먹게 먹을까?
맛있겠다. 사진을 열심히 찍어.
다들 미적지근해.
무슨 뜻이야? 먹어봐.
말이 없네.
아니, 맛없진 않아. 맛있지도 않다는. 여기도 있네?
여기는 museum. 아, 원래 이건가? 원래 이건 것 같아.
City was. This is the location. So this was the Ali bin Yusuf. Walk through that gate and it's just around the corner.
응.
Yeah, so you want to go to the madrasa.
Oh.
You'll see a lot of people there. <laughs> Yeah.
아, thank you.
Now, this is an old mosque and the earthquake damaged it in 2013.
Okay, thank you.
<laughs> 어. 근데 심지어 관광객이었어. 근데 우리한테 こんにちは 이랬어. 니하오 아니야. 근데 완전 썩은 딸기를 팔고 있는데? 저기 검정색이잖아.
오, 이걸 get했어요.
믿을게요. 사진 나중에 보내주세요.
나도. 오. 아, 여긴가? 약간 뭐 있어 보이는데? 약간 뭔가 그냥 좀 근사해 보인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다.
I trust you.
아프리카에서 하는 여자놀이. 너무 웃긴데?
진짜 아프리카에서 하는 여자놀이다.
아프리카에서 하는 여자놀이 미쳤다.
드디어, 드디어 하는 여자놀이.
드디어, 드디어 여자놀이.
아프리카에서 드디어 하는 여자놀이.
루프탑에서 하는 여자놀이. 이게 너무
어떻게 찍어야
우리 정말 한순간도 여자였던 적이 없었다 너.
예쁘다. <laughs> 아직 음료 한 모금도 안 마셨는데 우리 사진 계속 찍느라.
진짜 레전드. 이제 하우스푸드 나올 때까지 우리 아무것도 안 먹는다.
어. 와, 근데 하늘이 되게 이쁜데? 진짜 미친 사람이네. 아, 이걸 담았어야 되는데. 아쉽. 10분. 아, 저기서. 아, 미친. 어떡해? 아, 일로 가. 아, 미친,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저 진짜. 아, 아니, 저 사람이 나 만졌어. 어? 아니, 나 만졌어. 일단 가, 일단 가. 아니, 나 내 팔을 이렇게 쓸어 담았어. 아. 그래도 아직 사람들이 좀 많아서,
맞아. 여자들도 보이고 해.
애들도 있고.
우리 일찍 출발해서 진짜 다행이다.
아니, 아직 저녁 먹는 시간인데.
사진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잘 찍기 어려워.
마라케시가 나.
가지도 않은 걸 살 수 없어.
세니, 루스, 시우, 리디아. <laughs>
귀엽다.
들어갈 수는 있지 않아?
들어가는 게 오래 걸린다.
응, 보딩. 우리가 저 사람들 내린 거에서 타는 건가 봐, 바로. 헐. 야, 마지막 아프리카 간다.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laughs> 마지막이야.
<laughs>
재밌었다.
하지만 진짜 재밌었다.
재밌었다.
근데 진짜 나 인스타에 멘트 브리즈 맞아? 잼컨 무한 세상 모로코.
아.
근데 진짜야.
어, 맞아, 맞아.
팩트지?
팩트.
잼컨 무한 세상 모로코라고 올릴래.
안녕.